아이고, 오늘은 정자 엄마가 시장이나 가야 되겠다. 아따, 오늘 날씨 좋네. 올라가자. 와.
알았어. 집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.
음, 아이고, 집에 갈 것도 없구만.
어떻게 알아?
금두꺼비 있어 없어? 응.
엊그저께 컬러 티비 하나 들여놨어.
그래?
그려.
아,
이 여태 뭐 이 흑백 티비 쓰람 요즘에. 어서 가자고. 대천시장 중앙시장으로 갈 거지?
그렇지, 중앙시장 갈 거지.
어, 그래 가자고.
컬러 티비가 그렇게 좋아?
컬러 티비 아주 잘 나왔어.
어메, 어메, 나도 컬러 티비 하나 놓고 싶다.
그래.
아이고, 보고 싶네. 아이고.
물가가 많이 올랐대야. 어? 응?
몰랐어?
어.
인건비.
인건비.
응, 인건비가 비싸졌디야.
아, 인건비.
응, 사람 쓰는 게 그렇게 비싸졌디야.
뭐 바다에서 뭐 갈치 잡는데 뭐가 그렇게 뭐 그 돈이 많이 들어가나? 인건비가 왜 들어가?
바다에 일하는 게 힘들디야.
응. 응. 왜 힘들어?
바다에서 힘드니까 사람이 안 구해진 게 돈을 쪼까 높이니까 사람들이 온대.
응. 힘들긴 뭐 힘들어. 응?
그 파도 치잖여.
파도 치면 파도 타면 되잖아.
파도 치고 또 이게 또 날씨가 막 천둥 번개 치면은 이게 또
응. 천둥번개 치면 안 가면 되잖아.
아니제 물고기 잡다가 천둥 번개 치면은 폭풍이 일게 그냥 바, 배가 비, 뒤집혀갖고 그냥 꼴까닥 콕 물에 처박히는 거지.
응. 죽는 거요? 아이고, 환장하겠네.
그래갖고 그래갖고 사람 구하기가 힘들디야.
응.